안녕하세요. 수입식품 정보마루 사용자 교육을 시작합니다. 올바른 수입신고를 위한 유니패스 한글 표시사항 작성 방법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첫째, 한글 표시사항 정보 개요. 둘째, 유니패스 한글 표시사항 작성 유의사항. 마지막으로 한글 표시사항 작성 방법 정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한글 표시사항 정보 개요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부터 변경된 유니패스 화면에서는 이와 같이 한글 표시사항 정보 탭이 별도로 신설되어 있습니다. 기존에는 텍스트 입력 방식이었으나 전자심사 시스템이 자동으로 한글 표시사항 내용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항목별로 구분해서 입력하는 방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한글 표시사항의 입력 방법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은 수입식품 정보마루에서 확인 가능하며 유니패스 신고서 작성 화면에 바로가기 유알엘을 클릭하면 입력 방법 메뉴로 바로 이동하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는 수입식품 정보마루 홈페이지에서 안전정보, 수입검사 관련 정보, 한글 표시사항 입력 방법 순으로 접속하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글 표시사항 정보 입력 기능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한글 표시사항 정보 입력 기능은 보이는 화면과 같이 크게 표시사항, 표시사항 명칭, 표시사항 내용으로 세 개 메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표시사항의 선택바를 클릭하시면 한글 표시 항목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표시사항 항목은 제품명, 해외 제조업 소명, 유통기한, 제조 연월일, 알레르기 유발물질 표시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신고 제품 구분별로 선택 가능한 항목이 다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표시사항 명칭에는 실제 현품에 표시된 한글 표시사항 항목의 명칭을 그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표시사항 내용에는 각 한글 표시 항목에 해당되는 세부 내용을 입력하면 됩니다. 다음 단계로 이동하기 전에 미리 보기 버튼 클릭하면 상단의 미리 보기 화면에서 현재까지 작성한 내용을 일괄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보를 입력하다가 오타 또는 다르게 기입할 수 있기 때문에 표시사항이 많은 경우에는 미리 보기 버튼을 통해 확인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한글 표시사항 정보 입력에 대한 예시 화면입니다. 표시사항 명칭과 내용에는 실제 현품에 쓰여진 한글 표시를 그대로 입력해야 하며 오타와 대소문자에 주의해야 합니다. 입력하고자 하는 표시사항 각 항목별로 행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모두 기재해야 합니다. 신고서 변경 이후 한글 표시사항 정보는 최초 일 회 입력하시면 이후 불러오기 기능을 사용하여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재수입하는 제품의 한글 표시사항 작성 내용 중 일부 수정을 원할 경우 불러오기 기능을 사용하여 달라지는 부분만 수정하시면 됩니다.
유니패스 한글 표시사항 작성 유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잘못 입력한 한글 표시사항 정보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사례는 표시사항 명칭과 내용을 구분하지 않고 표시사항 내용칸에 모두 합쳐서 입력한 오류입니다. 표시사항 항목에 따른 명칭은 표시사항 명칭칸에, 내용은 표시사항 내용칸에 구분하여 각각 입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잘못 입력한 사례는 표시사항 항목을 구분하지 않고 하나의 표시사항 항목에 다른 표시 내용을 함께 입력한 경우입니다. 실제 현품의 한글 표시사항 스티커에 수입원에 대한 내용으로 회사명과 연락처 및 소재지를 구분하지 않고 수입 판매 업소의 명칭 한 항목에 합쳐서 기재한 오류 사례입니다. 수입 판매 업소의 명칭, 연락처, 소재지는 표시사항 항목에 따라 각각 나누어 표시사항 내용칸에 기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표시사항 명칭에는 문구가 중복하여 입력되지 않도록 보시는 화면과 같이 순번 이 번, 삼 번의 표시사항 명칭에 수입원은 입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부정불량식품 신고 표시를 기타 항목에 잘못 입력한 경우입니다. 표시사항의 항목 구분에는 부정불량식품 신고 표시 항목이 별도로 있습니다. 해당 항목을 선택하여 표시사항 내용칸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알레르기 유발물질 표시사항을 기타 항목에 잘못 입력한 경우입니다. 알레르기 유발물질의 경우에도 별도 항목이 있으므로 기타가 아닌 해당 항목을 선택하고 입력해야 합니다. 표시사항 항목 구분에서 알레르기 유발물질 항목을 선택한 후 표시사항 내용칸에 화면과 같이 대두 함유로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원재료명 항목에 알레르기 유발물질을 의미하는 고등어 대두 함유를 함께 입력한 잘못된 사례입니다. 원재료명 항목의 표시사항 내용칸에 고등어 대두 함유를 포함하여 입력하였습니다. 해당 경우는 표시사항 항목 구분에서 알레르기 유발물질 항목을 별도 추가하여 표시사항 내용칸에 고등어, 대두 함유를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알레르기 유발물질 혼입 우려에 대한 주의사항을 알레르기 유발물질 항목에 잘못 입력한 사례입니다. 해당 내용은 표시사항 항목 구분에서 기타 항목을 별도로 추가하여 표시사항 내용칸에 이 제품에는 계란, 대두를 사용하는 제품과 같은 제조시설에서 생산됩니다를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현품 한글 표시사항의 유전자 변형식품 표시사항을 해당 원재료명 뒤에 괄호로 표시한 경우로 유전자 변형식품 표시사항을 원재료명 항목에만 입력한 예시입니다. 그러나 유전자 변형식품도 별도 항목이 있으므로 표시사항 항목 구분에서 해당 항목을 추가하여 표시사항 내용 칸에 대두, 유전자 변형 대두 포함 가능성 있음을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실제 표시사항에 없는 유전자 변형식품 정보를 해당 사항 없음으로 잘못 입력한 예시입니다. 해당 항목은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표시사항 명칭에는 실제 표시사항에 나타나 있는 것만을 기재해 주셔야 하며 한글 표시되어 있지 않은 항목은 작성할 필요 없습니다. 축산물의 경우 선하증권 번호를 기타 항목 선택 후 잘못 입력하는 경우입니다. 선하증권 번호는 표시사항 항목 구분에서 선하증권 비엘 번호 항목 선택 후 입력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인 작성 유의사항을 안내드립니다. 수산물, 활제품 등 무포장 제품은 한글 표시 대상이 아니므로 무포장 제품은 한글 표시 제외 처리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수산물, 활제품 등 무포장 제품에 대하여 수입신고서 작성 시 무포장에 체크를 하지 않으면 향후 전자심사 자동신고 수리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신속한 통관을 위해 무포장 여부를 반드시 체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신고하려는 제품의 용도가 자사 제품 제조용인 경우에도 현품에 표시된 수출국 또는 한글 표시사항의 명칭과 내용을 기재해야 합니다. 검사 담당 공무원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은 공통사항 탭 하단에 수입신고 참고사항 칸을 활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최초 수입 실적, 물품 위치 등 전달 내용은 한글 표시사항의 기타 항목에 입력하지 마시고 반드시 수입신고 참고사항 칸에 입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표시사항 기타 항목에는 선택 목록에 없는 항목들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예시화면과 같은 음주 관련 경고 문구, 반품 및 교환 문구, 주의사항 문구, 보상 문구 등은 기타 항목에 입력 부탁드립니다. 한글 표시사항 작성 방법에 대해 다시 한번 정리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한글 표시사항 정보를 항목별로 구분하여 입력할 수 있는 별도 탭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부터 신설되었습니다. 과거 품목사항 내 신고 품목 공통정보의 텍스트 입력 방식으로 더 이상 작성이 불가하니 신설된 한글 표시사항 정보 탭에서 항목별로 구분하여 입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신고 제품의 한글 표시사항 라벨에 기재된 내용만 작성해야 합니다. 해당 없는 표시 항목은 작성하지 않습니다. 최초 일 회에 정확하게 입력하시면 이후 불러오기 기능을 통해 재작성이 가능합니다. 최초 수입 실적 등 검사 담당자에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은 수입신고 참고사항 칸에 별도 입력해주세요. 표시사항 명칭과 내용은 구분해서 입력하고 각 표시사항 항목별로 표시사항 내용도 구분해서 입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경고, 반품 및 교환 장소 등 한글 표시사항 항목 구분 목록에 없는 항목들은 기타 항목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사 제품 제조용 제품의 경우에도 현품에 표시된 수출국 또는 한글 표시사항 명칭과 내용을 기재해 주셔야 합니다. 알레르기 유발물질은 기타나 원재료명 항목이 아닌 알레르기 유발물질 항목에 입력 부탁드립니다. 예를 들면 알레르기 유발물질을 의미하는 표시사항인 밀, 대두 함유와 같은 문구는 알레르기 유발물질 항목에 입력하여 주시고 알레르기 유발물질의 주의사항인 이 제품은 우유, 대두, 밀, 새우를 사용한 제품과 같은 제조시설에서 제조하고 있습니다와 같은 주의 문구는 기타 항목에 입력 부탁드립니다. 유전자 변형식품을 의미하는 표시사항, 예를 들면 옥수수 전분, 유전자 변형 옥수수 포함 가능성 있음은 유전자 변형식품 항목에 입력하셔야 합니다. 원재료명 항목에 표시된 경우 원재료명 외 추가로 유전자 변형식품 항목에 별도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한글 표시사항을 작성할 필요가 없는 수산물 활 제품 등 무포장 제품의 경우에는 무포장 여부 체크란에 반드시 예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축산물의 선하증권 비엘 번호는 기타 항목이 아닌 선하증권 비엘 번호 항목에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글 표시사항 작성과 관련하여 설명드렸습니다. 추가 문의사항은 수입식품 시스템 상담센터 일팔일일 육사구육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